자, 이렇게 제가 한번 오늘 설교를 시작해 볼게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오, 자, 다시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길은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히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죠. 자, 이거는 너무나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좀 어색, 맞는 말인데 어색하고 불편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는 겁니다. 어? 진짜요? 이렇게 묻고 싶지 않으세요? 뭔가 좀 생소하지 않으세요? 뭔가 좀 마음이 불편하지 않으세요? 다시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구원을 얻는 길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해요. 하지만 또 하나, 율법을 완전히 다 지키면 구원을 얻습니다. 자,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자막을 보십시오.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이 절을 함께 읽읍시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자, 율법을 행하는 자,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율법을 완전히 행하는 자, 그리고 그 가운데서 살리라. 여기서 살리라가 죽음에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자, 살리라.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읽어도 뭔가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어색해요. 우리의 마음에 불편합니다. 자, 계속 한번 자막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인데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자, 이제 이 말씀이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어, 이번 한 주간 큐티 묵상을 하셨으면 아시겠지만 어, 제가 이 말씀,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 이 말씀을 제가 종, 계속해서 반복해 드리고 있어요. 어, 자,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제가 앞서 구원의 길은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와 한번 연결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하지만 율법을 완전히 다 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어요. 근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율법을 온전히 다 행하지를 못합니다. 어, 다 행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행하지 못하는 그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는 거죠. 완성하고자 함이에요. 자, 이 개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완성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이루어졌기 때문이거든요.
자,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제가 왜 오늘 히브리서 칠 장을 시작을 하면서 어, 왜 이 말을 하느냐? 어, 이 말을 하는 의도는 딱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의 마음에는 뭔가 약간 어색해요. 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완전히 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이 말이 어색해요. 맞는 말임에도 불편하단 말이죠. 자, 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히브리서를 읽어야 됩니다. 자, 히브리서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 칠 장에서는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런 거예요. 어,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을 우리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찌하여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느냐. 자, 이제 이거예요, 이거. 자, 잘 보세요. 당시 제사장은 레위 지파, 특별히 아론의 후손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공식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느 지파죠? 답하세요, 빨리. 그렇죠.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 잊지 마세요. 어, 유다 지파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성경에서는 분명히 레위 지파, 특별히 아론의 후손들의 어, 후손들이 제사장을 역임하게 되는 건데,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태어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대제사장이 되셨다고 말하는가? 불편해요. 자, 지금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서두에서 제가 구원의 길은 두 가지가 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하지만 율법을 완전히 행함으로도 너희들이 살리라, 구원을 얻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자, 이 말이 맞는 말임에도 불편한 것처럼 오늘 히브리서 칠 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 되셨습니다. 이 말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럽지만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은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를 읽을 때 뭐 남 얘기 보듯이 읽으시면 안 되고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뭔가 어색함으로 이가, 어, 이 본문을 봐야 한다는 거죠. 자, 자막을 보십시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을 띄워주십시오. 어, 제가 읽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자, 보세요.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을 얘기를 하면서 창세기 십사 장에 있는 아브라함과 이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끌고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연합군에 의해서 끌려갔어요. 그리고 삼백십팔 명의 사병을 이끌고 어, 아브라함이 기습작전을 펼쳤죠. 그리고 승리를 하고 이제 모든 가족들을 뭐죠? 어, 살려서 돌아오게 되고 모든 전리품도 이제 갖고 왔다. 이 배경이잖아요. 그때 이들을 맞이했던 사람이 소돔 왕 살렘과 그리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었습니다.
자, 자막을 띄워, 창세기 사 장 십, 어, 십사 장 십팔 절을 띄워 주십시오. 자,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자, 이, 이걸 잘 보세요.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율법이 없을 때입니다. 율법이 없을 때예요. 더군다나 제사장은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이 없을 때예요. 바로 그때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멜기세덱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자, 지금 히브리서 기자의 의도가 보이셔야 돼요. 왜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을 설명을 하면서 멜기세덱 이야기를 끄집어 왔느냐? 이것은요, 율법과 유대교의 규례로 어, 정형화된 이 유대교인들의 그 성도들의 정형화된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요. 자, 오늘 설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들의 정형화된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갖고 왔다는 거죠. 여러분, 구약에도 제사장 계열이 두 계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아론의 후손, 레위 지파 아론의 후손의 계열로 태어나는 어, 그들이 제사장이에요. 하지만 또 하나의 계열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보았던 멜기세덱의 계열입니다. 멜기세덱의 계열. 자, 자막을 띄워주세요. 히브리서 칠 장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죠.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다. 자, 여러분, 어, 멜기세덱의 이름을 표현을 하면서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순서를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잘 보세요. 먼저는 의의 왕이고 다음은 살렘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사람의 이름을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나누는 일은 사실은 없어요. 어, 제 이름이 양순웅인데 순박할 순자의 수컷웅이거든요. 어, 먼저는 순박함이요, 둘째는 수컷웅이라, 수컷이라. 얼마나 웃깁니까? 어, <laughs> 웃기는 이야기죠. 어, 붙이는 거죠. 순박한 수컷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어, 그런데 자, 보세요. 먼저는 의의 왕이요, 다음은 살렘 왕이다. 왜 이렇게 순서를 따로 떼고 있을까? 그것은 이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먼저는 의의 왕이다 할 때 이 의로움은 하나님의 공의를 뜻하죠.
어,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고 그 관계의 깨짐 속에 죄의 문제가 이제 우리들을 어, 넘어지게 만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함으로 죄의 값을 그저 내버려 두면 우리는 죽음으로 다 내몰게 되는 거죠. 그 죽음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생명을 얻게 하시는 의로움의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살리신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의로움을 이루셨기 때문에 먼저는 의의 왕이요라는 이 의로움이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연결이 되는 거죠. 자, 또한 이 공의가 그 다음 뭘로 연결되냐? 살렘이라는 말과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살렘은 샬롬, 평화, 평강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단지 내가 평안하게 잘 지내는 것, 안락하게 잘 지내는 것, 내가 그저 먹고 살기에 괜찮은 것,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진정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바로 그 관계의 이야기를 일컬어서 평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계속 한번 보시죠. 칠 장 삼 절을 띄워주십시오. 같이 읽읍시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여기서 없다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없다라는 것은 진짜 없어서가 아니라 그 근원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라는 의미이죠. 창세기 십사 장과 시편 백십 편 딱 두 군데에만 멜기세덱에 대한 언급이 나올 뿐입니다. 우리가 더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어요. 몰라요. 히브리서 기자는 요 부분을 딱 잡아가지고 지금 예수님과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혈통, 출생, 죽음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는 점을 들어서 왕이자 제사장이신 이 멜기세덱의 그 직분이 하늘의 기원을 두고 있고 그의 계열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왕으로서, 그리고 이 영원한 제사장됨이 계속해서 이어져 감을 우리들에게 강조하고자 지금 이 멜기세덱의 없다, 없다, 없다의 표현을 아주 의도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계속 자막을 보십시오. 히브리서 칠 장 사 절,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자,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뿌리예요. 아브라함 하면 다들 그냥 음에 기죽어 이렇게 되죠.
근데 그 아브라함이 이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드렸다라는 이 십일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막을 띄워주세요. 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자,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높은 자냐, 멜기세덱이 높은 자냐? 멜기세덱이 높은 자다. 논란의 여지가 없지 않냐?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자 함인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칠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신학적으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대표성의 원리라고 얘기를 해요. 자, 대표성의 원리라고 하는 어, 이 말씀이 어, 이어지는데 칠 장 구 절과 십 절을 띄워주세요. 예, 같이 읽어보십시다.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브라함 때 레위는 있지 않아요. 심지어는 이 창세기 십사 장은요, 어, 아들 이삭도 없을 때예요. 그런데 레위가 이미 자기 허리에 있었다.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 이거는 히브리인들의 관용적 표현으로 후손이다, 그들의 씨앗이다, 이 표현이 있죠. 이게 대표성의 원리예요. 그 시대에 레위는 생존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조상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 십일조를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제사장이자 왕으로 그 땅에 있는 멜기세덱, 그것은 곧 아브라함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의 후손들인 레위 지파들도 이미 그와 대표하여 그를 상징하여 그렇게 하나님께 엎드리고 제사를 드린 것으로 연결되어진다. 자, 오늘 본문이 너무 재미없어요. 맞죠? 어, 하지만 여러분, 저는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자, 히브리서 내일 본문도 마찬가지인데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그리고 끝까지 히브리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온통 집중하고 있는 본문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배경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조금 어려움은 있지만 반대로 구약의 배경을 우리가 알면서 이 히브리서를 볼 때 구약과 신약이 연결되어지는 너무나도 중요한 매개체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믿음의 틀 가운데 정립하게 하는 거죠. 히브리서의 별명이 신약의 레위기입니다. 신약의 레위기. 그리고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신약과 구약이 연결되어지는, 그리함으로 그 가운데서 소위 통전적으로 성경을 보게 되어지는 우리들의 눈이 키워짐이 분명합니다. 어, 저는 그것을 고대하고 있고, 어, 또 우리가 매일 보는 큐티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어, 좀 단단한 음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는 부드러운 음식을 좋아합니다. 먹기 쉬운 걸 좋아해요. 어, 오늘 어, 김선욱 권사님이 지난주 이제 잇몸 관련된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오늘 실밥 풀고 어, 했다고 해서 이제 통화를 했어요. 권사님 어떠세요? 아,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어, 너무나 잘 되었습니다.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떠, 드시는 게 불편하지 않으세요? 어, 그 전까지는 미음만 이렇게 묽은 미음만 먹다가 오늘 이제 조금 이렇게 건더기가 있는 어, 죽을 이제 먹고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 와, 한 팔 일 만에 죽을 미음, 묽은 미음만 먹다가 와, 그 건더기 조금 있는 죽을 먹었는데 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게 그건데 <laughs> 살 것 같아요. 그게 뭐라고? 예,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히브리서 말씀, 부드러운 음식, 예, 그냥 그냥 소화되기 쉬운 음식, 그것만이 아니라 조금 더 단단한 음식을 우리 또한 먹음으로 살 것 같아요 라는 것을 우리가 좀 히브리서 묵상을 통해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수님과 멜기세덱, 왜 이 멜기세덱과 비교하느냐? 간단합니다. 인간의 계열로 이 땅에 오늘 레위지파 후손이 아니라 살렘 왕, 의의 왕으로서, 그리고 족보도 없고 아버지 어머니도 없고, 이 없다라는 것은 영원함을 뜻하거든요. 그것을 의도적으로 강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스러움을 누릴 수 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깊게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